여기는 별도의 trail이 있는 게 아니고 그 옛날서부터요 물이 떨어져서 계곡이 된 곳으로 올라가야 됩니다. 거의 이러한 그 trail로 되어 있어 상당히 위험하지만 원래 아름다운 곳은 보려면 위험하고 험한 데로 가야 됩니다. 이거 다 올라다녀야 돼. 이렇게 해서 이렇게 여기도 카메라를 좀 끄고 <laughs> 이렇게 돼 있으니까 저 위에를 올라갔으면 좋은데 지난번에 허리 다리를 다쳐서 올라가지 못해요. 여기 조금만 더 가서 이제 멈출 겁니다. <laughs> 저기까지 올라가야 되는데 좀 더 가자. 아, 여기는 포바이포를 가지고 이쪽으로 들어왔구나. 어떤 차가.
절벽으로 올라가서요, 돌무더기 사이를 계속 헤치고 올라가야 되는데 여기는 trail이 별로 발달하지가 않았습니다. 그래서 이 중간까지는 괜찮은데 꼭대기가 문제죠. trail도 없고 저렇게 경사가 진 모래 자갈길에 그 trail이 있어서 굉장히 위험한 곳이에요. 그저께 여기 올라갔다가 그 꼭대기에서 기권하고 내려온 그 부부를 만났어요. 젊은 사람인데 너무 위험해서 그냥 왔다고 얘기를 하더라고요. 하여튼 굉장히 위험한 곳이고 아름답고 그렇습니다. 저 사이로 올라가야 돼요. 그래서 그 돌무더기로 계속 올라가는 겁니다.